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성이라면 누구나 관심이 있을 만한 제품을 하나 소개할게요. 여자들은 언젠가 누구나 갱년기를 맞이하죠. 그때 여러 가지 증상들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제가 실제로 봤거든요. 그래서 갱년기 여성들을 위한 영양제를 소개할게요. 바로 루바필이란 제품이에요. 필리서치의 루바필, 브랜드 리팩터링의 필리서치 루바필 제품인데요. 루바브 뿌리 추출물 뿐만 아니라 여성 건강에 좋은 여러가지 각종 멀티비타민, 미네랄까지 함유한 제품이거든요. 이렇게 건강기능식품 인증 마크까지 있고요. 지엠피 인증 마크도 있고요. 핵심 성분 루바브 뿌리 추출물 적혀있죠? 이 루바브 뿌리 추출물은 에스트로겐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핵심 성분인 라폰티신이 함유되어 있어요. 그 성분이 갱년기 증상을 더욱 빠르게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으로서 원료적 특성을 지녔거든요. 저도 언젠가는 겪게 될 갱년기에 대해서 당연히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죠. 제 주변 지인분들, 갱년기로 고생하는 분들께 제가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일단 일곱 가지 기능성 원료가 복합적으로 들어있고요. 여성 건강에 필요한 멀티비타민, 미네랄까지 따로 섭취할 필요 없이 다 해결되는 거죠. 이렇게 피티피 개별 포장되어 있기 때문에 먹기도 편하고 휴대하기 편하고요. 하루 한 번 한 정을 물과 함께 먹으면 되거든요. 안전성이 입증된 원료로 만들었기 때문에 꾸준히 먹어도 가능하고요. 안심하고 믿고 먹을 수 있는 제품이라서 더더욱 강추드릴게요. 여러분, 갱년기 여성 건강과 관련해서 기능성까지 인정받은 프리미엄 신소재 원료 루바브 뿌리 추출물 체크해 두시고요. 이 추출물 안에 있는 에스트로겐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핵심 성분 라폰티신, 이게 또 포인트거든요. 갱년기 총 연구 기간만 무려 육 년이고요. 아주 오랜 연구 개발 끝에 탄생한 제품이라서 더 신뢰가 가더라고요. 특히 갱년기 완화를 위한 핵심 성분인 라폰티신 성분이 최대치로 들어있기 때문에 더 든든한 제품이에요. 목 넘김도 편하고 역한 맛이나 냄새 없이 쉽게 먹을 수 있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백 퍼센트 식물성 원료로 만들었거든요. 너무 강추드리고요. 구매 링크는 아래 더보기란에 있답니다.